광고를 들으시면 내일부터 또 청교도 말씀학교가 있습니다. 말씀학교가 내일부터 화요일, 수요일까지 있는데 전국에서 약 지금 등록된 인원만요 3,000명이 넘어요. 큰 일이에요, 이거. 감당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러나 이제까지 우리 청와대에서 우리 이 사랑제일교회로 와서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일만 생기면 감당은 되더라고요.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. 그래서 광고를 드리면 주차가 큰 문제입니다. 주차가 될 수 있으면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청교도 말씀학교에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또 목회자님들도 될 수 있으면 차를 가지고 오지 마시고 부득불 가지고 오게 된다면은 여기 꿈의 숲 있어요. 꿈의 숲. 북서울 꿈의 숲 주차장이 있습니다. 공용 주차장이라서 싸요. 거기다 주차를 하시든지 아니면 석계역 뒤에 보면은 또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. 얼마 안 합니다. 거기서 전철 타고 오면 한 정거장이에요. 6호선 타면은 딱 한 정거장이거든요. 될 수 있으면 차는 가지고 오지 마시고 혹여 가지고 오시면 거기다가 주차를 할 수 있도록, 또 여기 앞에다 주차해가지고 빨리 빼주니 안 빼주니 실컷 은혜 받고 싸우지 마시고, 할렐루야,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숙소가 많이 모자라요. 아무리 짜내도 숙소가 모자랍니다. 그래서 서울, 경기 이쪽에 오시는 우리 목회자분들은 될 수 있으면 저녁에는 마치고 집에 가셨다가, 그것도 은혜입니다. 그것도 혹시 알아요? 차 타고 가다가 방언 터질지. 조금씩 내가 양보를 하면 다른 사람이 좀 더 편하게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. 서울, 경기 지역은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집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하시고, 멀리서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다 방 배정을 할 때 좋은 방 나쁜 방 있어요 없어요? 없어요, 없어요. 은혜 받는 장소는요 다 똑같아요. 조금 나쁜 방 해줬다고 조금 안 좋은 방 해줬다고 싸우면 돼요 안 돼요? 안 됩니다. 잔치집에서는요 싸우는 일이 없어요. 초상집에서는 싸우는 일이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잔치집이에요 아니에요? 천국 성회가 열리는 날입니다. 절대 싸우지 마시고 양보하시고, 할렐루야. 그리고 우리 광야학교 성도님들이 본당을 다 이렇게 이 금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.
한 번쯤 양보하는 미덕도 보여줘야 돼요. 이번에는 저기 멀리서 오신 분들이 앞자리에서 앉으세요. 우리가 주차장으로 나갈게. 얼마나 멋져요. 별로 안 멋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마음이 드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 8시까지 체육관도 마찬가지고 본당도 짐을 다 빼야 됩니다. 그걸 새로 이렇게 다 이렇게 배정을 할 텐데 그때 조금씩 양보할 수 있도록. 할렐루야. 광야학교 성도들이 멀리서 뭐 부산에서 울산에서 포항에서 오신 분들이요, 본당에 들어오고 싶어해요. 들어와서 여기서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목사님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다고. 아니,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지금은요, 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눈동자가 전광훈 목사님에게 향해 있으니까 보고 싶은 거예요. 영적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요, 영적인 사모함이 생기게 돼 있어요. 우리 광야학교 여기 앞에 성도님들은 될 수 있으면 싸우지 마시고 조금 양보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밤에는 더 큰 은혜의 시간을 갖습니다.